자유한국당 현안 브리핑하겠습니다. 언급할 가치도 없는 홍종학 전 의원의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임명. 문재인 정부의 오만과 독선, 이제 지쳐서 논평할 가치를 느끼지 못합니다. 홍종학 전 의원은 국민을 무시하고 국회를 무시한 채 낙하산 취업에 성공했습니다. 후안무치한 홍종학 전 의원을 우리 국민들께서는 결코 장관으로 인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아무리 홍종학 씨를 장관이라고 우겨도 국민은 홍종학 씨를 홍종학 전 의원이라고 부를 겁니다. 국민 정서를 정면으로 위배한 문제투성이 장관 후보자를 감싸고 찬양하고 심지어 청와대의 임명 강행을 요구한 더불어민주당에게 경고합니다. 이제 더 이상 협치는 없습니다. 야당을 이토록 무시하면서 국회의 협치를 바란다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마지막 내각 인선까지 참사를 초래한 조국 민정수석과 청와대 인사검증 라인은 구중궁궐에 숨어 숨죽이지 말고 국민들 앞에 나와 사죄하고 즉각 사퇴하십시오. 자유한국당은 인사와 국회에 계류 중인 법안, 예산을 비롯해 국회에서 가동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해 청와대의 오만과 독선에 국민들과 함께 강력하게 맞서 싸울 것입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은 개혁을 가장한 사법부 코드화를 즉각 중단하십시오. 김명수 대법원장 청문회에서 자유한국당 청문위원들이 그토록 우려했던 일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이 대법관과 전국 법원장 등이 모인 회식 자리에서 사법개혁 동참을 주문했다고 합니다. 답정너, 답은 정해져 있으니 너는 대답만 하면 돼 라는 식 사법개혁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은 법원 진상조사위가 이미 사실무근으로 결론낸 판사 블랙리스트 의혹을 재조사하겠다고 합니다. 판사 블랙리스트 의혹 재조사는 특정 성향 판사 모임인 국제인권법 연구회가 줄기차게 요구해온 것입니다. 김 대법원장은 블랙리스트 의혹 재조사위원장에 우리법 연구회 출신을 임명하고 재조사위원 6명 중 4명을 국제인권법 연구회 회원으로 채워 넣었습니다.
재조사위원회 자체가 이미 고도의 정치색을 띠고 출발했습니다. 결론을 정해놓고 밀어붙이고 있다는 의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과연 김명수 대법원장의 사법개혁이 사법부의 독립성과 중립성을 엄정 보장하려는 것이 맞습니까? 대법원장이 사법부의 중심을 잡기는커녕 특정 성향을 가진 단체 사람들을 요직에 임명하여 사법부를 흔들고 있습니다. 사법부가 중립성을 잃는다면 사법부가 내리는 그 어떤 판결도 국민들은 승복할 수 없을 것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질서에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것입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은 사법부 고도화가 망국으로 가는 지름길임을 잊지 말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